예, 영수님, 잠깐만. 제가 몰라서 아까 저기 뭐, 저 춘수님 전화 와서요. 뭐가 안 맞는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왜 안 맞을 리가 있나요? 버스 다 찍었는데. 그랬더니, 어, 어, 어. 에? 우리 추가 없었는데? 추가가 없었어, 우리는. 저거 있지. 메밀하고 비냉 그거 먹은 것 같은데? 어, 우리는 추가 안 했지. 추가 3인분 처음 먹고, 저기 뭐야, 저걸 시켰지? 메밀하고 그걸 시켰는데? 예. 아, 어. 아, 저희는 안 받았는데? <laughs> 왜, 아마 그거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뭐지? 아니, 나 전화할게. 나는 모르잖아요.
1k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얼마 그걸. 아, 그래요? 아, 18,000, 어. 아, 아니, 아니요. 뭐, 다, 다, 그, 제가 중간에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얼마 결제인지 모르고, 아니, 뭐가 계산이 조금 뭐가 있대요. 그래서, 아니, 나는 그래서 아까 저희 3인분하고 음료수하고 소주 하나랑 3개랑, 음료수 3개랑, 내가 아까 음료수 3개, 소주 하나, 그 다음에 막국수 2개.
약 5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래. 아, 그렇구나. 그게 나 저는 몰라갖고, 아, 제가 그 맞다고 할게, 그냥. <laughs> 나 귀찮아, 나도. 나도 중간에 귀찮아. 어? 아, 그래? 아, 이거 4인분 먹었다고 하지, 뭐, 그냥. 그 얘기, 아, 제가 몰라갖고 중간에 그게. <laughs> 사, 얘기할게, 그냥 4인분 먹었다고. 그냥 4인분이라고 하세요. 처음에 4인분 줬다고 하세요. 그러면 계산 끝나는 거잖아요. 아, 그냥 4인분 먹었다고 할게. 예, 아, 그렇게 저는 그냥 알고 있을게. 아, 왜냐면, 괜히 또 막 또 18,000원 또 환불하고 막, 이거 나도 귀찮아요, 저도. 그러니까 저는 잘 몰라갖고, 그러니까 4인분이면 계산이 맞는 거예요? 아, 4인분 맞고, 예, 예. 아, 음, 음.